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솔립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목 건강을 위한 스트레칭 몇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잘 따라해 보시고 거북목이나 일자목 있으신 분들은 잘 치유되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목이 아픈 부위를 느끼면서 천천히 10초 동안 돌려줍니다. 반대쪽도 3번 돌려줍니다. 다음으로는 목을 네 방향으로 젖혀줍니다. 10초 동안 유지하시면 됩니다. 살짝 사선으로 내려서 밑에도 당겨줍니다. 뒷목이 아주 시원하게 당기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이때 오른쪽 어깨는 귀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쭉 늘려줍니다. 다음으로는 소 고양이 자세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어가는 자세를 만듭니다. 어깨 바로 아래에 손목이 있어야 되고 손바닥은 쫙 펼친 상태로 먼저 수평을 만든 다음에 허리를 굽히면서 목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배에 힘을 주시고 10초 센 다음에 이제 반대로 등을 세우면서 고양이 자세를 만듭니다. 반대 소 자세. 목 부분에 추가 있다고 생각하고 목뼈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엉덩이는 하늘 천장 위로. 이게 굉장히 목에 좋은 자세라고 하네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팔을 왼쪽 겨드랑이 사이로 넣어주시고요. 오른쪽 뺨이 아니면 뒤통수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 내려가 주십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목과 머리에는 힘을 풀고 오른쪽 어깨에만 자극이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제 반대 방향. 왼쪽 손을 겨드랑이 사이로 넣어서 뒤통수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힘을 완전히 풀어줍니다. 자, 돌아와서 이번에는 깊은 고양이 자세를 갈 거예요. 손을 넓게 펴고 가슴은 바닥, 얼굴도 바닥, 목과 어깨에는 힘을 툭 풀어주세요. 더 가능하신 분은 겨드랑이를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자, 이제 올라오시고요. 이번에는요, 기구를 이용해서 목을 풀어줄 건데요. 자, 이번에는 폼롤러와 링을 이용해서 풀어줄 거예요. 먼저 이쪽에 누우시고 편안하게 누우신 다음에 머리카락이 끝나는 부분에다가 목에다 대시고 천천히 돌려주시면 돼요. 자극을 느끼면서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번에는 링으로 더 자극을 정확하게 줄 건데요. 링을 이렇게 세로로 세워보시고 아까 같은 위치에서 목을 자극해 줄 거예요. 이렇게 양옆으로 움직이시면 정말 소름 돋게 시원한 것을 느낄 수 있으세요. 목 하나하나 자극을 주면서 아픈 부위가 어딘지 스스로 느껴봅니다. 여기가 혈압이 뭉치는 부위라서 풀어주시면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또 목의 혈관이 목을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신경이 지나가는 부분이라서 이곳을 항상 부드럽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링을 살짝 밑으로 해서 다른 부위에도 자극을 줍니다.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저도 사실 일자목이 있어가지고 목의 긴장을 항상 풀어줘야 하는데요.
제 스트레칭도 할 겸 오랜만에 유튜브를 켜보았습니다. 요즘 운동하는 게 정말 재밌고 요가를 하면서 제 몸이 건강해지는 걸 느끼게 되니까 꾸준히 하게 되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링을 이렇게 둥글게 세운 다음에 목에 대줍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어깨 뼈부터 해서 같이 자극이 되거든요. 이때도 이렇게 양옆으로 움직여주시고, 자극이 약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링을 세워가지고 세로로 놓으신 다음에 날개뼈에 맞춰서 대주고 좌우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목 디스크나 일자목 심하신 분들은 신경이 내려와가지고 어깨도 아프신다고 하거든요. 결리는 부위에 링을 두시고 이렇게 움직여주시면은 긴장도 풀리고 근육이 이완되는 걸 느낄 수 있으세요. 이제 허리 쪽에도 대보시고 이렇게 양옆으로 척추의 살을 자극해줍니다. 저는 자기 전에 항상 이렇게 하는데요. 굉장히 시원하게 잠들 수 있어요. 자, 이제 링이 다 되셨으면은 마무리 자세 가겠습니다. 수카사나로 앉으신 다음에 기지개를 쫙 펴줍니다. 팔을 뒤로 넘기면서 최대한 뒤통수에 닿지 않도록 거리를 둔 다음에 천천히 풀면서 최대한 뒤쪽으로 해서 돌려줍니다.
목 건강에 좋은 스트레칭 몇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요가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께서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